세 번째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권을 강원시 신중권 우리 당의 자랑 당대표 최고위원 후보자들이 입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이기는 민주당 전국 정당을 만들 당대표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동지 여러분, 저 이재명은 권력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일할 수 있는 권한을 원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주권자의 유용한 도구로 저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당대표 및 최고위원 경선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득표율 77.77%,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나라다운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부족한 저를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선출해 주심에 대해서 무한히 감사드립니다.
고맙다는 뜻으로 제가 큰 절 한번 할게요. 어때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님 감사합니다. 오늘 힘든 학교 이재명 당대표에게 힘을 주십시오. 끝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앞으로도 계속 가야죠. 네! 함께 가기로 하고 우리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진짜 가보자고!